매일기도 존베일리 아침. 모든 만물의 조물주가 되시는 주님, 당신의 창조의 능력에서 처음 빛이 세상을 비추었고 주님께서 세상의 첫 아침을 내려다보시면서 보기에 좋다 하셨습니다. 지금 이 시간 제 창문을 통해 들어온 이 빛, 새로운 하루의 삶을 시작하도록 깨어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제 안에서 꽂히는 생명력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제가 오늘 내딛게 될 아름답고 환한 세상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하늘과 땅과 바다와 흘러가는 구름과 노래하는 새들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 제가 감당할 일들을 마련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제 여가 시간을 보내도록 모든 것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제 친구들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음악과 책과 좋은 동료와 온갖 순전한 즐거움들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영원히 홀로 자비로우신 오 하나님, 제게는 기쁨을 주는 이 아침의 빛의 기쁨을 모르는 이들을 향해 따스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. 생의 맥박이 점점 약해져간 이들을 향해, 햇볕 따스한 날 내내 자리에 누워 있어야만 하는 이들을 향해, 오늘 이 빛에 눈 감아야 하는 안 못 보는 이들을 향해, 할 일이 너무 많아 쉬는 기쁨을 누릴 수 없는 이들을 향해, 할 일이 없어 일하는 기쁨을 누릴 수 없는 이들을 향해, 사랑하는 이들을 잃고 그 마음이 쓸쓸하고 그 집이 서늘한 이들을 향해 하나님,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. 창문을 넘어 방 안으로 흘러들어오는 이 아침 빛처럼 결코 꺼지지 않는 빛이 되신 주님, 제 마음의 창문을 주를 향하여 활짝 열어서 제 모든 삶이 주의 임재의 빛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제 심령 어느 한 곳 주님의 얼굴빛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게 하옵소서. 이날의 광명을 어둡게 하는 것이 제 안에 하나도 없게 하옵소서. 우리 생명의 빛이 되시는 성령께서 이 하루가 다 가도록 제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. 아멘.